보여주는 땅은 요 빨간 집 근처, 요, 여기 평평한 땅인데 도로 바로 옆이죠. 근데 실제로 그 팔았던 땅은 이 산 정상 있는 부분이에요.
삼억 사천 정도요.
그리고 지금 거기에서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막 이자하고 막 들어간 게 거의 한 대기업도 들어오고 뭐 대학교도 들어오고 막 이것저것 막 복합적으로 막 조감도 보여주면서 그렇게 막 광고를 했었거든요.
그러니까 그 투자 가치가 많은 땅이다, 오를 수 있는 땅이다 이렇게 광고를 한 거네요.
그좀 이게 하면은 삼 년 안에 막 문제 뽑고 나온다고.
기획부동산 사무실을 차려놓고 십이억 원에 매입한 강원도 평창과 춘천시 일대 맹지를 평창올림픽 개최로 인한 땅값 상승 및 케이티엑스 전철역 역세권 조정과 대기업이 들어오고 전원주택이나 펜션을 지을 수 있도록 토목공사를 해주겠다며 피해자 이백사십오 명에게 육십억 원 상당을 편취한 소위 기획부동산 사기 피의자 팔 명을 검거하였습니다.
터미널 예상지다. 또 평창 행정타운은 전혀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전혀 없습니다. 계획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그린 바이, 그린 바이오 벤처 산업단지도 전혀 없는 것이고요. 네, 설령 이러한, 이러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피, 그 피의자들이 판매한 요 땅은, 요 부지는 전혀 이 지역이 아무리 발전을 한더라도 하더라도 산이 높은 산이 있기 때문에 어, 가격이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지역이거든요. 현재 지금 저기 피의자들이 지금 이걸 삽입을 해놓은 것이거든요. 이게요. 이런 계획을 짜가지고 다 지금 이게 지금 내부 그 하나의 그 단지의, 단지의 도로거든요. 육 미터 도로인데 앞으로 우리 회사에서 땅을 팔면 요 임야에다가 이런 대규모, 어, 토목공사를 해, 하겠다. 가지고 당신들한테 여기를 다, 다 분양해주겠다. 이런 식으로 지금 홍보를 했거든요.
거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산 정상 부근의 맹지를 헐값에 대량 매입한 후 약 오십 명의 주부사원인 텔레마케터들을 고용하여 매일 두 시간씩 주입식 교육을 통하여 확인되지 않는 개발 정보로 제작한 개발 권역도 등을 근거로 텔레마케터들로 하여금 친인척 등 가까운 인맥을 활용하여 판매를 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
약 사만 원에 매입을 했는데 그걸 이십삼만 원에 팔았어요. 그리고 평창 같은 데는 평당 십이만 원에 매입을 해가지고 육십만 원 정도에 팔고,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따진다면 한 다섯 배, 여섯 배 정도 매입 가격에. 기획부동산 업체에서 매입을 해가지고 거기 어떤 개발 행위를 해놨으면은 땅을 몇 배를 받아도 처벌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전혀 개발 행위 없이 입으로만 개-, 거짓 그 개발 자료, 그, 그런 자료만 가지고 땅을 올렸으니까 당연히 사기죄가 되죠.
현지 확인을 원하는 경우 강원도 평창과 춘천까지 동행하며 비교적 여건이 좋은 다른 땅을 보여주는 수법으로 피해자들을 속였습니다. 그러나 피해자들이 실제 판매한 임야는 산 정상 부근에 있는 맹지로 개발 가능성이 전혀 없는 곳이었으며 소유권 등기 또한 피해자들 개인 명의가 아닌 공동지분 명의로 해놓아 개별 재산권 행사가 불가능한 토지였습니다.
요 밑에 지형에 보면 지금 이제 펜션이 지금 몇 군데 지금 군락이 있습니다. 근데 피해자들 데리고 와서 이, 요 부분을 이제 확인을 시켜줘요, 이렇게요. 확인시켜주고 실질적으로 팔겠다는 땅은 어디냐면 요쪽에 이제 그 저기 그 약간 공터가 있습니다. 근데 차, 차량으로 해서 해버리면 국도에서 약간 진입이 가능하거든요. 다 이금막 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실제적으로 가서 그 직원을 가서 보니까 그 땅은 피해자들이 팔았던 땅은 이 산에 있는 거예요. 산 정상이에요. 요 정상에 있는 산을 갖다가 통, 통으로 구입해가지고 여기를 자기들 쪼개요. 이렇게 한 사십 년가량 지금 여기 그 소유자가 여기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전혀 들어가는 길도 없고 나가는 길도 없고 전혀 완전, 완전 맹지거든요. 근데 이런, 이런 곳에다가, 어, 택지 개발을 해주겠다. 이렇게 하나의 그 속인 것이죠.
실제 지번은 산 정상입니다. 정상인데 예를 들어서 이 지방이나 이 경기나 뭐 서울 지역에 산 사람들을 이 현지 확인 한번 하자라고 하면 같이 모시고 갑니다. 모시고 가가지고 그 펜션 밑에 부분, 그 나온 옆 부분 이런 데를 갖다 지적을 해줍니다. 그러면 그것을 갖다 지적해 준 데를 가서 예, 공무소 가서 행정기관에 가서 확인을 해본다든가 그래야 될 판인데 그냥 그, 그 땅인갑다 그렇게 믿고 진행이 됐던 거죠. 그래서 속게 된 겁니다.